저는 진짜 깔끔한 사람이라 늘 깔끔하게 먹거든요.
이제 시작인 거야, 에미지? 은미는 뭘 찍는 거야? 왜 우리 얼굴이 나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갑자기?
はじめまして。私は韓国の日本人友達です。
こんにちは.
이번 영상은 지난 11월 한국에서 놀러온 아티스트 부부와 함께했던 여행 영상이다.
이걸 누구 코에 갖다 붙여?
이렇게 모여서 함께하는 모처럼의 여행. 영상 촬영을 잠시 접어두기로 마음을 먹었었는데 이 야마나시의 아름다운 풍경과 두 아티스트의 넘치는 끼를 혼자 보기 아까워서 카메라를 켜기로 했다. 그나저나 11월인데 후지산에 눈이 없다. 문득 지구온난화가 걱정되었다. 후지산도 식후경이라고 지나가다 보이는 휴게소로 들어왔다.
저거 봐봐, 여기 저기.
이게 유명한 거라고 합니다.
일본엔 각 휴게소마다 명물들이 꼭 하나씩 있는데 이곳 이시카와 휴게소는 이 멘치카츠빵이 명물인가 보다.
어? 심지어?
그나저나 자판기 커피 맛을 불평하시는 이분.
빵점 중에서도 빵점이야.
아, 나.
알았어. 빵집 앞이라 그런가?
빵집이라 빵점이라니 예사롭지가 않다.
안 먹으면은 이따 밤에 먹어.
이거 사시는 거예요?
순간 내 말투에 위화감을 느낀 미이짱.
이거.
이거 사는 거예요.
자, 기상식량대.
내 영상에 대한 돌직구. 이때부터가 시작이었던 것 같다.
이건 크림빵이네.
이렇게 휴게소에서 뜬금없이 시작된 촬영.
가보자.
이날 역시 정해둔 주제나 스토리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3년, 아니 곧 4년이 다 되어간다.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지금까지 영상을 제대로 계획해서 촬영한 적이 없는 것 같다.
와, 빵을買ってきました.
소개가 늦었다. 이 꿀같은 목소리의 주인공은 싱어송라이터인 가수 미. 그 유명한 드라마 시크릿 가든 OST의 주인공이다.
오늘 우리가 석천휴게소에서 산 빵 세 가지.
그리고 지금 말하고 계신 이분은 대한민국 작곡 프로듀싱계의 거장 킹민님이시다. 주옥 같은 곡들이 참 많은데 최근 발표된 신용재의 새 앨범이 정말 끝내준다.
너무 어색하다, 이렇게 뭔가 찍으니까. <laughs>
너 맨날 찍힐 거 아니야 이렇게.
약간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내 채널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두 아티스트의 진심이 담긴 팩트 폭격이.
멘치카츠 버거죠. 정확하게. 에미지가 먼저.
네, 언니, 드세요, 드세요.
에미지 먼저요?
じゃあ先にいただきます。
아, 됐. 자, 첫 느낌.
이건 예상 못했다. 유튜브를 한 지 3년인데 사람들 앞이라고 바로 말이 안 나온다.
약간 난 예상한 맛.
이상한 맛이야?
당당하게 대답했지만 다시 봐도 진부하고 노잼이었다. 킹민님의 맛평가도 들어보자.
저는 맛있어, 빵이. 부드럽고 이렇게 딱 이렇게 쫄깃쫄깃한 맛이 살아있긴 해. 근데 안에 내용물이 약간 빵점이야. 얘도 빵점이야.
역시 다르네.
크림빵
중독되는데?
이렇게.
아티스트의 이 어떤 리뷰?
아티스트 리.
갑자기?
어때? 별론가 봐.
그냥 팥빵에 생크림 있는, 사실 별로 명물일 수가 없는 느낌?
어때?
맛 표현 좀 해봐봐.
엄청난 pressure다.
그 크림이
그냥 어거지 하지 말자.
깔끔해요.
3년차 배우 맞지?
배우라니요.
장난으로 한 말을 또 진지하게 받아들인다. 3년 동안 구독자 2,000명. 그 이유가 보이기 시작했다.
이거야?
이거 맛있다.
난 항상 카스타드야.
이거 맛있다.
엄청 찐득해.
하, 고작 이런 멘트라니. 내가 봐도 별로다.
자, 맛 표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살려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바로 이때 나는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 없었다.
저는 진짜 깔끔한 사람이라 늘 깔끔하게 먹거든요.
이런 것 좀 해야 돼. 엠미즈가 이런 게 부족한 거야.
잘한다.
너무, 너무 깔끔하시다.
충격이었다. 넘을 수 없는 벽을 느끼고 말았다. 다시 야마나시로 향하는 길. 갑자기 엠미즈를 켜는 킹민상.
민망한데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여기 연결해서 보자.
<laughs> 엠미즈가 망하는 이유.
뭐라고 생각해요, 언니?
첫 번째는 자주 올렸어야 된다. 두 번째는 주제가 좋지가 않다. 세 번째는 뭔 것 같아요?
대범하지 않다.
대범하지 않다.
그냥 다 보여줘요, 언니. 언니가 핸드폰 잃어버리고 바닥에서 구르고 말 못하고 회사 간 사람한테 막
그러니까
야, 없는 말을 하면 안 되지.
나 핸드폰 좀 제발.
<laughs>
생각을 하면 아직 뚜꾸밈이 많다는 얘기야.
야,
자기 자신을 못 내려놓는 거야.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다 보여줘야 되는데 얘가 이거 의식을 하면서 애가 이거를 표현을 잘 못하는 거야.
좀 화면에 그대로지 않아요? 화면 그대로지 않아요, 저?
지금 말투도 다 바뀌었어. 지금 카메라가 또 화면 그대로지 않아요?
바로 안녕하세요, 엠미입니다. 딱 그 말투로.
나 M인데 얘.
<laughs>
<laughs> 이렇게 가던가 한번.
그럼 오빠 로버트 할린데이 아니야?
어? 예.
아닌데 예.
그냥 사투리도 써. 왜냐면 사람들이 거기서 또 포인트를 느끼거든. Cute 포인트. 그런 약발이 포인트가 있어야 돼.
포인트? 약발이 포인트.
그렇지.
<laughs>
그게 구독자의 이제 귀를 탁탁탁 자극시킨다고.
우리 오빠 말 저렇게 잘하죠? 그때 TV 나갔을 때 한마디도 못해가지고 진짜 아예 한마디도 못해가지고 다들 엄청 놀랬어.
아, 그치. 맞아. 아, 나 실망했어 그때. 너무 활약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그때 나를 알았지. 아, 나는 방송을 하면 일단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후에 내가 또 깨달은 게 있어.
네.
오히려 잘하려고 하면 더 안 되는 거야.
아, 그럼 그건
음.
생각도 많이 하면 안 되고.
당연하지.
그럼 저도 잘하려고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방금 완전.
너 지금 잘하려고 하니까 그렇잖아 지금.
내가 못 내려놨다는 얘기가 그거야. 꾸밈이 있다는 게. 그냥 그 자체 너를 보여주면 되는 거지.
근데 어색해요, 저는 아직까지 이게 화면이.
그걸 연습을 많이 해야지.
언니를 찍어야지.
3년차 주연 배우인데 그래도.
<laughs> 지염에. 아, 이렇게 들이대면 좀 어색해서. 3년 했는데 아직 2000이면 망한 거 아니야?
망한 건 아니고 개망한 거.
6년 차 되면은 어떻게
이거다.
아,
될 것 같아?
6년 차 되면.
6년 차 되면 그래도 한
망한 거. 이건 B예요, B.
아, 알았어요.
딱
이제 내려놓을게요.
내려놔.
네.
그냥 하지 말란 얘기야.
<laughs> 곰고기 먹을 거예요, 진짜?
차라리
하나만 시켜서 우리 맛만 보자 보니까. 그럼 내가 이제 곰고기 먹었다고 얘기할 수가 있잖아 우리가.
한 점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오빠가 먹고 다 리뷰해줘.
아, 망하는 이유야. 이제 그런 게.
아니
해야지.
사실은 먹어야지.
3년차.
그럼.
브이로그는 무조건 먹어야 돼, 언니.
3년차.
맞지.
아, 나 못 먹는데.
언니의 그 각오가
그지. 많이 뭘 해도 그래.
가고.
내가 그게 진짜 은미의 아쉬운 점이야.
아, 그러니까
뭘 해도 목숨을 걸지 않아.
그러니까.
희신대끼가 아닌 거지.
그럼 미 먹을 거야?
저 먹죠.
어, 진짜? 어제 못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
네. 아니, 그래도 먹어야죠. 인스타에다 올려야지. 곰고기 먹었다고.
3년차 로맨스 배우가 그 곰고기도 못 먹으면 어떻게 해?
아, 이번에 장르가 되게 다양하네.
어?
생각보다 많이 써줘.
국물 사랑?
어, 먹는다.
저것도 되게 인위적이, 자기적이지.
그래?
어.
먹는다.
아니 곰고기.
아, 뭐 어떻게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봐봐.
어떻게 얘기해야 돼?
<laughs>
처음 들어보는 말투잖아, 은미.
야 되게 이상하다.
예.
근데 곰고기 먹어볼게. 막 이런.
어, 뭐 먹어볼게.
아, 먹으면 되잖아.
알았어,
이런 느낌이야 지금.
근데 저것도 어색해 지금 죽겠어.
먹어볼게.
자는 것도 어색해서 잠도 못 자고 말하는 것도 못 해가지고 그것도 어색하고.
아, 맞아.
일단 먹는 건 더 어색할 거 아니야.
일단 먹어볼게.
네.
<laughs> 곰고기
어.
어?
먹겠습니다.
몇 개?
각오돼 있어요.
몇 개래?
한 점.
한 점이요? 이게 각오가 아예 안 되죠.
아니, 한 점이면 되지.
왜냐면, 아니지. 왜냐면 봐봐, 언니.
리뷰하면 되지.
한 점을 먹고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또 하나를 찍어내니까 두 점이나 세 점을 먹어야지 그중에 한 개를 쓸 수 있겠지.
아, 원컷으로 갈게, 내가. 성공시킨다.
아,
와 진짜 쟤는 안 되겠다.
가,
왜요?
채널 폐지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카메라 꺼. 크크 です。これはここが山中湖です。
아, 난 저런 거는 너무 1차원적.
핑크 뮤리 です。
핑크 뭐라고요?
핑크 뮤리 ですか?そこそこそこ.
힘겨웠던 팩포기 시간에 슬슬 배가 고파졌다.
이제 뭔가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지?
네.
여기서 잠시 쉬어가는 느낌으로 야마나시의 향토 요리인 호또 전문점에 들러보겠다.
갑니다.
이곳은 50년 전통의 코사쿠. 늘 손님으로 가득한 호또 인기점이다. 아무튼 나는 코사쿠의 호또가 맛있다.
눈빛 보소.
진지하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시마시다.
이제 한번 먹어볼까? 빨리 빨리 배고파 죽겠다.
네.
우리가 오늘의 목표가 곰고기였으니까.
또 こちらの熊肉ほうとう。
すいません、熊ちょっと今ないんですよね。
お、あ、そうなんですね。
申し訳ないですね。
기본 다른 고기 들어간 거.
あとはイノシシか。
そしたら、
곰고기가 품절되었다고 한다.
멧돼지 먹어볼까?
じゃあイノシシをいただき
너무나 다행이었다.
낮에 쿠마가
요즘 일본어 공부에 푹 빠져있는 미씨. 질문은 했지만 대답을 알아듣지는 못하는 모양이다.
타입이 안 됐나 봐.
수렵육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기회는 멧돼지 수렵육 먹으면 되죠.
멧돼지.
辛口ですね。辛。はい、熱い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あとイノシシですね。イノシシはどちらなの？はい。
나야? 이노시시? 야마나시 하면 호또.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집.
맞아요. 여기가 제일
감성 가득한 냄비에 납작하게 뽑아낸 면. 거기에 호박과 각종 야채를 듬뿍 넣고 된장으로 푹 끓여낸 야마나시의 명물이다.
여기 깔끔하다. 근데 왜 맵다 그런지 모르겠네.
이거예요?
그게 수제비.
이 스이토는 수제비를 커다랗게 만든 듯한 요리이다.
이게 수제비예요?
일본식이지 이제.
야, 근데 맛있다.
괜찮아요?
맛있네.
알쏭달쏭해?
면이 찰지거나 그러진 않네. 푸석푸석한 느낌이 좋네.
약간 수제비를 길게 늘여놓은 느낌.
맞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어때? 맛 표현 좀 해줘.
너무 맛있어. 역시 호또야. 호또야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역시 호또야.
역시 호또야.
큰일이다. 말투가 AI보다 부자연스럽다.
멧돼지.
냄새 나긴 나요.
그냥 냄새를 찾으려고 그러지 말고 맛있으면 맛있다고 그냥 얘기하면 돼.
턱을 떠는.
난 왜 저러고 있는 걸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씹고만 있다.
엠미 드시죠? 저 구독자예요. 잘 먹겠습니다. 사인해주세요.
큰일이다. 이제는 꽁트까지 시킨다.
감사합니다.
갑작스런 팬 난입에 당황한 엠미씨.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행동합니다.
야빠리다요.
제일 만족하지 못했는데 미희가 사네.
저요? 아유, 뭐 만족했어요.
할머니 맛이라고.
아유, 만족해요.
분명 호또를 한가득 먹고 나왔는데 하도 팩폭을 당해서 그런지 맛이 생각이 나지 않는다.
아울렛에 왔습니다. 30분 걸렸어, 그지? 생각보다 멀지 않았어, 거리가.
얼마?
이곳은 후지산이 보이는 고텐바 아울렛이다. 근데 우리가 올 때마다 날씨가 좋지 않다. 내 마음도 흐리다.
우리 이 멤버로 오면 안 좋았나? 그땐 좋았지 그래도. 이 다리 건너는 느낌도 되게 좋다 여기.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 곧 결혼 1주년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팩복이 아닌 서프라이즈 선물이 하사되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또.
진심으로 기뻤다.
아, 감동이야 진짜.
리액션이 서투를 뿐이다. 이 타이밍에 흥겹게 춤이라도 춰야 했을까? 감사의 표현도 채널도 망했다.
이야.
결혼 선물 받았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머리 말릴 것도 없는데 이런 선물을 왜 받았어? 아, 완전 궁금하다. 야, 가보시죠.
숙소 주변에 꽤 괜찮아 보이는 이자카야가 있었다.
연남동이요.
팩복으로 물든 하루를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건배하시죠. 짠.
3년 전 이맘때쯤 시작된 emmii's 채널. 출퇴근길 전철에서 열심히 편집을 하던 시절이 떠오른다. 도중에 업무 스트레스로 인한 공황장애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고, 그로 인해 영상에 대한 열정도 식었던 것 같다. 하지만 두 아티스트의 쓴소리와 감동의 선물, 나 그리고 채널을 돌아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잘해요?
도 되실까?
발로.
진짜 여기 맛집이네 그럼?
있는 걸 표현한 거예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었다.
응, 맛있어. 약간 훈제된 느낌인데 진짜 맛있다. 나지 않아?
나마 사케지야.
약간 뭐지? 이거 훈제 느낌?
사케가 아니고 주요 사케다요.
조샤케. 그렇게 맛있다 이거야?
훈제 아니에요?
혼자 아닌데?
조샤케 같대요. 조샤케.
일로 나와봐. 안 되겠다. 일로 나와봐. 이게 어디 가서 후냐야. 너 때려쳐. 채널 폐지시켜야 돼. 일로 나와봐.
채널 폐지시켜야 돼.
すみません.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 꼭 보러 와주시고요. 아티스트 미와 킹밍 오빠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emmii's 頑張ります!